동대문 소상공인에서 사외이사를 맡고 있는 <laughs> 윤숙입니다. 우리가 이제 봉사잖아요. 김장 봉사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독거노인 생일상 차려주는 것도 하거든요. 다문화 쪽을 해서 돌 그 행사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제가 이제 그 대표님을 알게 된 게 지금 한 오 년 정도 넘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같은 건물에 있었는데 저희도 이제 뭐 영업이다 보니까 뭐 식당도 많이 이용하고 하는데 그 권순기 그분은 일단은 표정이 정말 힘들어, 힘든 상황을 우리가 아, 아는데도 표정이 일단 맑아요. <laughs> 되게. 그리고 항상 상냥하시고. 그리고 뭐 음식 솜씨는 워낙 좋으시긴 한데 이제 그분이 그래도 그렇게 힘든 와중에서도 김치나 뭐 된장이나 이런 거는 다 직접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반찬 이런 것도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서 다 준비를 해주셔서 하고 이제 좀 고객, 그러니까 손님이보다는 그냥 이웃한테 항상 주는 그런 마음으로 그분이 베푸는 걸 되게 많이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량리에 사는 권순기인데요. 보리밥집 하고 있습니다.
고향은 어디세요?
저는 경북 봉화예요. 봉화인데 거기서 늘 어, 보리밥 하면 엄마가 늘 어릴 때 해주셨던 그 생각이 나서 보리밥은 그냥 지금도 제가 하고 있지만 그냥 엄마 생각이 나고 고향 생각이 나고 늘 그렇게 생각이 나요.
장사는 언제부터 시작하신 건가요?
예, 제가 그래 살다가 보니까 장위동으로 어떻게 이사를 나오게 됐어요. 그래갖고 거기서 어, 저희 큰언니랑 이대 앞에서 정문 앞에서 자라는 데 있어요. 그 지하에서 분양이 해가지고 한 육십 호가 되는데 저희 집이 정말 장사가 제일 잘 됐어요. 예. 그래갖고 거기서 하다가 어떻게 이제 또 넘기고 또 좀 잠시 쉬었다가 우리 애기 아빠가 택시 운전을 했어요. 근데 너무 이렇게 벌이가 안 되고 우리 애기 아빠가 좀 힘들어해서 그래서 제가 또 이걸 어떻게 차리게 됐어요.
음식은 어디서 배우셨나요?
아, 음식은 저희 시집을 오니까 우리 어머니가 한 십 분이면 그냥 한 상을 뚝딱뚝딱 해가 만들어 나오시는 거예요. 그 저희는 경북 봉화는 음식이 좀 맵고 짜고 그래요. 항상 그렇게 먹었던 거라 서울로 오니까 우리 어머니가 너무너무 그냥 반찬도 잘하시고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눈동냥을 많이 배웠죠. 오이를 어떻게 무쳐라 뭐 어, 그런 거. 또 된장을 끓일 때는 어떻게 풀어서 해라. 우리 경상도에서는 그냥 이렇게 젖어서 그냥 하는데 우리 어머니는 또 걸러서 하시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걸러서 하면 사실 건더기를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경상도는 또 풀어서 그냥 해요. 저는 지금 풀어서 그냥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럼 지금 이곳에서는 장사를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 이천사 년도부터 했으니까 한 십칠 년 정도 됐대요.
중간에 좀 어려웠던 뭐 시기나 이런 것들도 있었나요?
아, 많았지요. 제가 이천사 년도에 이걸 차렸는데 그때는 일요일 없이 그냥 정말 계속 일했어요. 두 시까지 손님이 있으니까. 계속 했는데 나중에는 병이 왔어요. 그 가서 진단을 받아보니까 대장암이더라고요. 저 고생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항암 치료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런 도중에 또 육 개월 지났는데 또 난소로 이게 암이 번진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거는 또 우리 친구들한테 맡겨놓고. 예. 그래가지고 한 이, 삼 년은 병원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이제 병원에 있을 때 제가 참 노래를 좋아해요. 노래를 좋아해서 그 병실에 여섯 명, 여덟 명이 있는데 저는 이 줄을 능기리 줄 무슨 줄 해가지고 네다섯 개 꽂아서도 노래를 네다섯 곡 부르면 하나도 안 아파요. 정말로. 안 아파요, 정말. 그리고 그때도 이 스포츠 댄스를 배워가지고 저 담벼락 그, 그 복도로 나가가지고 혼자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 넘어지기도 했어요. 엎어지기도 하고. 그래도 나는 그게 즐거웠어요. 그런데 아픈 걸 몰랐어요. 정말로. 그랬는데 그 한 병원에 이제 여덟 명이 있다 보니까 여, 뭐 폐암, 뭐, 뭐, 뭐 머리 수술한 사람, 뭐 여러 사람인데 어떤 할머니가, 저는 그때는 오십 대고 그 할머니는 팔십 대인데 어디 시골에서 오셨나 봐. 근데 머리를 다 빠져가지고 밥을 하나도 못 먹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제 침대에 올라가서 내가 그랬지. 제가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릴게요. <laughs> 그러면서 이래 올라가서 이 능기를 꺾고 올라가서 노래를 불렀어요. 현철은 노래 막 이런 걸. 그래서 두 곡을 가르쳐 드렸어. 이제 그거 배우실 때까지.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시골에서 오셔서 그 할머니가 이제 저에 대해서 막 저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다고 밥을 한 숟갈도 못 드셨는데 그 밥을 다 드시는 거예요. 그 할아버지가 너무너무 고맙다고. 저 고마운 게 아니라 저도 즐겁고 할머니도 즐겁고. 근데 딸이 둘이 있더라고요. 근데 시골에서 총각 김치라고 하는데 여기 손가락만 해요. 그런 걸 할머니 거 따로 선생님 거 따로, 제가 선생님이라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시절을 보냈어요. 참, 그러니까 병원에 있어도 다른 사람 같으면 뭐 죽었을 거예요 정말. 두 번 하고 또 막 열, 뭐 열여덟 번 이렇게 항암 치료 받고 그랬어도 노래를 딱 부르면 그냥 엔돌핀 팍팍팍 돌아가지고 그래서 진짜 이겨냈어요. 그래 그 할머니가 너무너무 고맙다고 그냥 김치를 따로 해오고 반찬 따로 해오고 딸 보고 시켜가지고 그래 잘 지내고 그렇게 이겨냈어요.
그럼 하루 일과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아, 하루에 <laughs> 참 힘들어요. 새벽 여섯 시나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다 주방이 좁다 보니까 사람들 오기 전에 다 해놔야 돼요. 일단 제육도 좀 볶아놓고 된장찌개도 아, 애벌로 좀 국물만 끓여놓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여, 여덟 시 아홉 시는 금방 가. 그냥 삼십 분이 진짜 너무 소중한 거야 아침에는. 예, 소중해. 그래서 또 저 옆에 공사를 크게 하다 보니까 거기 분들이 한 여섯 일곱 명씩 늘 아침에 오셔요. 열한 시 되면. 그 뭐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막.
보통 가게 마감은 몇 시쯤 진행되나요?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그럼 열두 시간 넘게 서 있어요 정말. 밥은 뭐 오늘 같은 경우도 거의 못 먹었죠. 뭐 여덟 시 반 되면 손님이 들어올 거 제가 삿다를 조금만 올려. 그래도 들어와 앉아 있어요. 밥 좀 달라고. 근데 아직 안 돼요. 한 시간 있어요. 기다리겠다는데 어떻게. 또 그걸 해줘야지. 해주다 보면 또 내 할 일이 또 처지는 거야. 그리고 애기 아빠가 좀 몸이 안 좋아서 늘 또 챙겨야지. 뭐 하여튼 그래 좀 힘들어요.
그러면 음식 재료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준비하시나요?
제가 이렇게 시장 갈 때는 우리 친구, 저 동생, 뭐 이런 동생들이 봐주고, 그 자기네 일은 저녁에 가서 하고 낮에는 저를 도와주는 거죠 정말로. 여기 경동시장이 좀 가까워요. 그래서 어떨 때는 두 번씩 갔다 올 때도 있고 한 번은 꼭 가고, 뭐 무거운 거는 거의 거의 제가 가져오는 편이에요 정말로.
정말로. 뭐 사면은 하다못해 싣고 오다 보면 박스가 하나 떨어졌어. 집에 와보면 없어요. 오다가 너무 무겁게 와서 언제 떨어진지 어디 떨어진지도 몰라. 그렇게 올 때도 있어요. 정말. 왜 그러냐면 또 우리 친구들이 못하는 게 있잖아요. 예, 주인이 있어야 하는 게 있고 이제 간단한 건 친구들이 할 수 있지만 그, 그런 걸 생각하면 막 구름알 끄고 막 오는 거예요. 그냥.
이제 아무래도 혼자 하시다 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많이 좀 어려움이 있는데 뭐 직원을 둔다든지 뭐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처음에는 이거 할 때 주방에 한 사람, 홀에 한 사람, 저는 뭐 이렇게 계산하고 이제 음식을 만들어주고 했는데 그때는 여기가 상권이 좀 좋았어요. 뒤에도 뭐 아시다시피 뭐 회사가 좀 많았는데 지금 다 떠나고 없어요.
배달은 안 하시나요?
처음에 배달했어요. 처음에는 우리 아들도 하고 우리 애기 아빠도 하고 했는데 아이엠에프 터지고 또, 또 이렇게 또 코로나가 오고 이러니까 많이 힘들어요 정말. 예. 아, 배달을 못해요.
아드님들이 너무 일만 한다고 걱정은 안 하세요?
아이, 하죠. 근데 아빠까지 저렇게 우리 애기 아빠가 좀 아파요. 아빠까지 저러니까 지네들이 항상 어머니 어디 가서 뭐 먹죠? 그러면 내가 그래서 아니야, 나는 아빠랑 집에서 먹는 게 더 편해. 나 그래버려요. 왜 그러냐면 또 애 아빠를 챙겨 가려면 너무너무 가정이 <laughs> 복잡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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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소리하고 막 그러니까 딴 데 가서 막 그럴까 봐 내가 집에서 먹는 게 편하다. 그러면 며느리가 이제 가끔씩 와서 도와주고 용돈도 주고 뭐 그러니까 뭐 하여튼 즐거워요 그냥.
대표 메뉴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대표는 아무래도 보리밥 정식이고요. 거기다가 또 이게 궁합이 잘 맞는 건 제육쌈밥. 예, 그렇게 나가기도 하고 제육쌈밥에 더덕구이, 또 다섯 명 올 때는 북어찜, 이렇게 아주 큰 쟁반에다가 이렇게 골고루 놓으면은 너무너무 좋아해요.
보리밥 정식은 어떤 음식들이 나가나요? 재료들이.
아, 보리밥 정식은 첫째는 된장이 맛있어야 돼요. 된장이. 뭐 나물은 이렇게 뭐 그 저거대로 무치고 뭐 이렇게 볶고 하면 되지만 된장은 시골된장. 처음에는 저희 친정에서 갖다 썼어요. 근데 어머니 아버지가 다 돌아가시니까 뭐 어떻게 구할 데가 없고 그 지인이 또 좋은 데를 소개시켜줘 가지고 어, 안성에서 와요. 근데 진짜 된장이 맛있어요. 보리밥은 저희 엄마 보니까 옛날에 보니까 늘보리라고 해가지고 시골에서는 더 새카맸어요. 그때는 뭐 덜 이렇게 한번 덜 깎았나 봐요. 지금은 뭐 쌀보리 뭐 이런 것도 막 바꿨잖아. 뭐 흰쌀 바꿨잖아요. 지금 저희 늘보리 좀 꺼무리 해도 옛날 엄마가 해준 그 늘보리로 해요. 근데 이제 삶아서 씻어 삶아서 푹 퍼자서 바구니에 건져서 또 이렇게 식혀. 식혔다가 다시 또 갖고 와서 쌀하고 섞어서 밥을 또 해요. 그래야 보리밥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요. 쌀이랑 섞어서 이렇게 보리밥 하는 거예요.
가정식 같은 메뉴들이 많은데 이렇게 딱 정한 이유가 있으세요?
예. 제가 하다 보니까 한 가지 한 가지 하다 보니까 아, 요게 맞겠구나. 또 요렇게 궁합이 맞구나. 또 사람들이 그렇게 해주면 노래 교실에서도 요 밑에도 교실이 노래 교실 있거든. 그 아줌마들 오면 아우 너무 맛있다고 요렇게만 달라고 그렇게 해서 야 이래서 내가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메뉴를 좀 많이 뺐어요.
친구분들 뭐 동생들 얘기 좀 해주셨는데 보약해 주셨다면서요?
예. 아, 그 친구는 오늘 못 나왔어요. 예, 저 저희 친 친구자 뭐 뭐 좀 뭐 동생이자 친구예요. 근데 그 친구 신랑은 마장동에서 고기해요. 그래서 늘 고기도 좋은 거 대주고 정말로 뭐 자기 먹는 것처럼 그렇게 했는데 내가 너무너무 애 아빠가 이렇게 심할 때가 있어요. 막 힘들게. 그럴 때는 내가 잠을 못 잘 때가 있어요. 행수수술을 하니까. 잠을 못 잘 때가 있는데 그래도 내 아침에 했듯이 나는 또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친구가 보면서 봐가지고 자, 자기 신랑한테 얘기를 한 거야. 아우, 세철이 언니가 쓰러질 것 같아. 보인 아빠 뭐 좀 먹여야 되겠어. 당신이 보약이라 하는 제조. 그, 그랬대요. 근데 난 모르는데 이렇게 시장 갔다 오니까 봉투를 탁 주더라고. 그래서 약을 한 재 우선 오십만 원 줄 테니까 재워 먹고. 그 내가 아 미쳤다고 왜 주냐고 막 그랬어. <laughs> 그랬는데 아 그렇잖아요. 내일 내가 하는데 와 봐주는 것도 고마운데 안 그래요. 그랬더니 그거 먹고 정말로 좀 녹용을 먹었더니 좀 기운이 나더라고. <laughs> 그래서 한 재 더 먹으라니까 좀 이따 먹는다 그랬어. <laughs>
그럼 장사가 이게 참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세요?
아, 힘든 게 많죠. 힘든 게 많은데 같이 차려줘도 자기는 반찬을 두 가지 덜 준다던가. 그럼 내가 언니 갖다 먹어요. 또 부득부득 한 두 사람, 세 사람이 와가지고 한 그릇을 시켜. 시켜가지고 짜다고 더 달라. 이게 모자란 거 더 달라. 나물 좀 더 달라. 셋이 같이 먹어요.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이 인 오신 분은 일 인 안 됩니다. 써놨어요. 그때는 속이 이게 답답하죠. 진짜 답답해. 이제 때로는 이렇게 음 저도 시골에 살았지만 할아버지가 계셨고 할머니가 계셨, 계셨어요. 근데 늘 이래 보면 할아버지들은 정말로 신발 창도 없이 이렇게 오신 분들 있어요. 어? 그럼 내 마음이 아파요. 그러면 고창 불고기 하나 시키셔. 그럼 내가 막 더 드리고 신발도 내가 시장에 사왔어요. 할아버지 이거 신고 가세요. 그럼 어머, 죽어도 안 신고 가요. 그래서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줬어요. 막 팅팅 감아갖고 붙여줬는데 그걸 신고서 그 다음에 한 이 년 정도 오셨는데 그만 안 오시더라고. 어, 돌아가셨는지 어쨌는지 그, 그게 참 이게 마음에 걸리고, 어떤 젊은 총각은 강원도에서 오셨다는데 이 다리를 한쪽을 비닐로 다 감았어요. 어, 다 감고 어떻게 이렇게 지퍼인데 이건 아예 못 디뎌. 그래서 삼촌 왜 그래요? 그랬더니 이게 하여튼 다리가 하나가 이만해.
그 부어가지고 썩었다는 거야. 그럼 병원을 가야지. 안 그래요? 병원을 가야지. 그래 싸매가지고 있는다고 되냐고. 내가 밥은 얼마든지 줄 수 있으니까 병원에 가서 고쳐갖고 오라. 그래갖고 자기가 저기 청량리 그 대합실 위에 거기 가면 이게 그 저 공원이 있대요. 거기 가서 있는데 어떤 분이 뭐 밥퍼 그 거기를 소개를 시켜줬대. 거기를 가서 이제 밥을 먹고 오는데 어떨 때는 보리밥을 아우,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는 거예요. 근데 삼촌 그렇게 먹지 마. 내가 싸줄 거니까 싸줄 거니까 조금 가서 이따 쉬었다가 막. 왜 그러냐면 이 창자가 늘어지면 안 되잖아. 위가 늘어지면 안 되니까 삼촌 그래. 먹고 또 먹고 또 먹어요. 그러면 그 어떻게 나중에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야. 근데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 내가 주는 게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한꺼번에 마면 식곤증도 오고 이 병이 올 수 있으니까 안 된다고. 내가 비닐을 싸준다니까. 싸가지고 갔는데 그 삼촌도 이제는, 이제는 안 와 또. 어떻게 됐는지. 그런 사람도 많고 뭐.
내가 장사한 거를 좀 후회한다거나 그런 거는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아, 저는 후회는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아, 지금도 청량리는, 뭐 청량리라 그러면 좀 하지만, 아, 그래, 저도 어릴 때 배는 안 골았지만, 아, 저희 엄마가 항상, 아유, 나는 배불러서 안 먹어. 정말, 정말 그랬어요. 보리밥을 이렇게 푸면은 우리 형제들이 칠남매니까 엄마는 먹을 게 없는, 그때는 몰랐어요. 내가 항상 이게 하면서, 아유, 밥을 푸면서, 아유, 엄마는 이렇게 우리가 배불리 먹도록 해놓고 엄마는 그냥 뒤에서 누룽지만 드셨구나. 정말 어디 텔레비에서 얘기한 게, 오, 저거 내 얘긴데 왜 저기서 나오지? 막 그런 때도 있어요. 정말로. 응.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장사하신 거를 후회는 안 하시고
예, 후회는 안 하고 그러잖아요. 결혼할 때 나 우리 친구들도 그러고 우리 신우도 이러는 거야. 언니 정말 사십 대는 나보고 시, 시동생도 가라 그랬어요. 너무 고생하니까. 어디 가면 나는 좀 편하겠지. 근데 내 자식을 보러 갈 수는 없어요. 근데 내가 힘들어도 또 그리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 잘하셨어요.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정말로 제가 결혼했어도 아버님이 그런 구두까지 야 어디로 나와라 그래서 꼭 사주셨어요. 정말로. 그 사랑이 내가 친정집보다 시집이 더 이게 지금도 사무쳐요. 예, 정말.
앞으로 뭐 가게를 언제까지 해야겠다는 계획이나 그런 게 있으세요?
글쎄 아직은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뭐 애기 아빠만 좀 괜찮다면 계속 해야 되고 또 하면 때론 재미도 있고 힘은 들어요. 솔직히 힘은 드는데 제가 뭐 이런 뭐 음악도 좋아하고 뭐 또 운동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또 산도 좋아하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갈 때도 있고, 예, 그러면 또 이제 한번 갔다 오면 싹 풀리고 또 새로운 마음을 하고 뭐 그래요. 예. 그러니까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요?